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삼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자, 미국장은 이번 주 스타트도, 예, 쾌조의 스타트를 좀 보였습니다. 자, 어제 사실 음봉 나오고 꺾여도 상관없었고, 예, 한 삼만 이천오백까지 빠져도 상관은 없었어요, 사실. 근데 어제 살짝 하락하기도 했지만, 예, 자, 뭐 망치형, 예, 보여주면서 강한 모습을 보였네요. 예. 자, 일단 이제는 뭐 국채지수도 좀 그랬던 게 어제 일 점 육을 넘겼는데도 나스닥은 상승을 했어요, 결국에. 어, 국채금리 오를 때 보통 기술주들이 하락하는 요새 패턴을 보였죠. 이제 어느 정도 또 그게 있죠. 어, 적응도 했고 또 이제 FOMC를 앞두고, 예, 일단 관망세에 들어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자, 이제 목요일 새벽에 경제 전망 그리고, 어, 금리에 대한 어떤 비전 이런 것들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데, 근데 어, 다들 의견이 그러, 비슷한 게, 음, 뭐 특별한 건 없을 거다. 예, 획기적인 건 절대로 없다. 예, 시장은 반드시 뭐 환호하지까지는 않을 거다라는 얘기가 좀 많네요. 예. 자, 그런 거 우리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고요. 음, 자, 그때까지는 우리도 좀 눈치 보는 장세가 될 것 같아요. 예. 자, 요새 미국이 오른다고 우리나라가 오르지 않죠. 예. 또 중국을 좀 쫓아가는 그런, 에, 힘을 좀 보인다고 볼 수가 있어요. 중국도 어제, 어, 아래 꼬리는 상당히 잘 달았죠. 예. 자, 중국도 오늘 정도에는 다시, 어, 요 자리, 예, 삼천, 그냥, 예, 삼천사백오십, 예, 요 자리 한번 다시 오늘 한번 안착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예, 그림이. 그리고 어차피 이제 틱톡이죠. 예, 시계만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 예, 시계 바라보면서, 예, 이벤트를 맞이하는, 예, 그게 제일, 예, 뭐 제일 좋은 흐름이 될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예. 자, 어쨌든 뭐 뉴욕 증시는, 예, 상당히, 예, 선방을 했고, 예, 그리고 특히나 나스닥에, 예, 아, 저 다우존스의 신고가가 정말 무섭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나스닥도 여기 머리를 들었다는 건 되게 좋죠. 최근에 머리, 그죠? 여기까지 일단 가야죠. 만 삼천오백팔십. 예, 여기까지 가야 또 안심이 될 흐름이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시장인데, 우리나라 시장이, 예, 코스닥이 특히 모양이 안 좋죠. 예, 코스피는 이제 웨이브, 하단에서 웨이브를 하고 있어요. 여기 박스를. 근데 예, 어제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어제 저녁 방송에서. 예, 제 방송 한번 보세요. 예. 자, 근데 삼천백팔십, 삼천백 이 두 군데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일단 삼천백 빨리 한번 들어 찍어줘야 돼요. 터치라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삼천백팔십, 여기는 뭐예요? FOMC 이후에 찍어야죠. 예. 자, 근데 실망 매물이 나온다 그러면 어제 <clears throat> 케이스 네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또 하면 또 삼십 분이 걸리니까 어제 방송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오늘 지지저항 찍어 드릴 텐데, 예. 어제랑 큰 차이는 없어요. 오늘도 삼천삼십이 지지점이 돼야 돼요. 예. 자, 어제 저점이 삼천삼십육이었네요. 그죠? 예, 육 포인트 차이, 차이인데 코스피는 사실 육 포인트 차이가 얼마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어제 삼천삼십 찍을 뻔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오늘도 삼천삼십, 삼십이 지지점이고요. 어, 중심값 삼천오십 똑같고, 어, 예, 삼천팔십, 예, 똑같이 하겠습니다. 예, 저항도 삼천팔십, 정확하게는 삼천팔십오예요. 삼천팔십오. 예, 삼천팔십오. 이렇게 저항을 잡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솔직히 상승해줘도 저는, 예, 오늘 같은 날 화요일이잖아요. 그죠? 빠지더라도 내일 빠져야죠. 오늘은 좀 상승해줬으면 좋겠는데, 예. 그렇게 보시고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코스닥이 이제 바닥에서 기운은 좀 있었죠. 근데 올라오는 각이 밋밋해졌어요. 여기 이틀은 빨랐는데 왜? 예, 다시 여기 저항받는 거죠. 구삼삼 저항. 예. 오늘도 구백삼십삼 저항은, 예, 받긴 되겠지만, 예, 구백삼십삼. 예. 근데 오늘 같은 날 한번 뚫고 올라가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윗꼬리 달더라도 한번 밀고 올라가도 저는 좋을 거라고 보거든요. 예, 밀고, 저기 윗꼬리 달더라도. 자, 구백이십오, 핫도그 라인 구백이십오. 예. 오늘 왜 이렇게 오늘 선이 복잡하네요. 그죠? 예, 구백이십팔을 하고 싶은데, 예, 구백이십오 그냥 잡아놓을게요. 그리고 구백 지지점은 오늘 지지점 이 정도 잡으면 되는데 구백십오 그냥 그대로 잡으면 되겠네요. 그죠? 오늘 혹시 아래로는 checking 안 했으면 좋겠는데 솔직히 checking해도 구백십오 나오면 오늘은 꼬리 달 확률이 높아요. 예. 조정 나오면 일단 내일 나오겠죠. 일단은 예, 내일. 예. 자, 내일도 꼬리는 달 거예요. 또 잠깐 밀려도. 예, 이제 목요일 아침이면, 새벽 아침이면 이제 모든 걸 다 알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대표주들 잠깐, 예, 방향 보시면 삼성전자 아직도 갈팡질팡이죠. 예. 자, 팔만 천 원 지지 잘하고 있지만 팔만 사천오백 원을 잘 뚫지도 못해요. 그래서 이 좁은 박스 안에 갇혀 있죠. 가두리, 예, 가두리 스타일인데 변환점이 아직 멀어서, 예. 오늘 팔만 사천오백 원 뚫고 나가긴 쉽진 않을 겁니다. 오늘은. 예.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은 셀트리온 제약, 아, <clears throat> 헬스케어부터 보시면 얘도 어제 조금 실망스러웠죠. 어제 비슷하게 이렇게 십자만 해줬어도 아마 훨씬 좋았을 거예요, 우리 증시가. 예, 어제는 딴 애들이 조금 힘을 내주는 흐름이었습니다. 얘네 못 가면 못 간다. 예, 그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셀트리온. 예, 삼형제들. 예, 분발을 촉구해보고, 일단은, 일단 모든 것들은 경제 회복 속도가 빠르면 대신, 예, 주가가 위험하죠. 그죠? 예, 경기부양책은 기다리나, 예, 그게, 예, 주식으로 들어갈지 뭐, 예, 예금으로 들어갈지, 예. 자, 그런 것도 그렇고. 예. 근데 저번, 예, 지원금, 미국 지원금들은, 예, 그냥 돌았다 그러죠. 예, 그런 것들. 미국은 소비의 경제라는 거. 예. 그리고 다가올 인플레이션 이런 것들, 예, 체크해야 될 사항이 많습니다. 그래서 에프오엠씨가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오늘도 눈치 보기 장세. 그러나 오늘은, 예, 그냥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톡방에서 또 리딩 계속 정확하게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 자, 오늘도 성투하십시오.